예, 저는 기본적으로 김포시 공직자들의 역량과 어, 마음, 태도를 신뢰하고 믿습니다. 이런 우수한 인력들을 오히려 시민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시장이나 어떤 특정 세력들을 위해서 일을 시키는 게 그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런 게 사라진다면은 김포시 공직자들이 오히려 제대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릴 것이라고 보고요. 구체적으로 보다 더 높은 역량을 위해서 추구하는 방안이 있다면은 하나는 중앙정부나 경기도 타 지자체와 교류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충분히 어, 근무만 할 것이 아니라 충분히 생활하면서 생활이 어렵지 않도록 해주면서 교류하는 것이 마음을 살 수 있고요. 가능하다면은 해외에도 파견을 적극적으로 해서 견문과 식견을 넓히고 이것을 김포 시민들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직 시장으로서 민원 서비스 또 불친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시민들의 비판 겸허히 받겠습니다. 인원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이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또 신규 직원이 많다는 것이 또 피-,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오십만 대비한 행정조직 체계 전면으로 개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그와 관련된 준비 용역을 통해서 외부에서 철저히 검증받고 있습니다. 먼저 인허가 부서의 전문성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불편사항과 민원들이 인허가 부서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우리 기-, 김병수 후보님 제안했던 것처럼 필요하다면 종합 허가과까지도 다시 또 부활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좋겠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전문성입니다. 그리고 공무원으로서의 자세를 배양하는 것이죠. 확실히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충 질문 시간입니다. 질문은 이번 발언에 대해 각 후보가 상대 후보에게 질문을 하고 사십 초 이내에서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김병수 후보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김포시의 여러 공직에 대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 행정은 복합적인 일들이 풀어져야 할, 어, 업무죠. 우리, 어, 김병수 후보님 이렇게 복합적인 행정에 대한 경험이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실천적으로 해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하실 것이 어떤 것인지 제가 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시장이 이런 기본적인 행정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김포에 있는 전문적인 공무원들이 뭐하러 있겠습니까? 시장 혼자 다 하지. 저는 전문적인 행정의 분야는 부시장이나 국장들에게 많이 위임할 생각이고요. 시장은 김포시의 큰 과제, 숙제, 풀어야 하는 숙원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아라뱃길을 수시로 넘나들면서 중앙정부, 세종시 열심히 다니면서 민원, 숙원, 우리의 미래를 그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병수 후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종합허가과를 부활한다든지 한다는 것은 결국은 이제 시민과 소통을 많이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김포시청 이 층, 이 층 시장실 양쪽에 철제 셔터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그 시민들 만나러 오는 주민들에게 어, 차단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시민 공무원들까지 동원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오히려 공무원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것이라고 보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래서 경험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시청에 설치되어 있는 그 셔터는 건축을 하게 되면 당연히 법적으로 불 화재가 났을 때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방어 셔터입니다. 그것이 시민들이 정상적이고 또 절차를 밟아서 오는 민원을 단 한 번도 제가 피해본 적이 없습니다. 불법적으로 그리고 시장식을 점거하기 위한 의도에서 오는 시민들을 차단하기 위한 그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아, 더 많이 개방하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